가가비 구린점.
아군이 당했습니다.
<gasps> 야, 어쩌냐 진님.
적을 저 막진 않겠지만
강심캐. 헉, 떴다 떴다. 일라오이도 떴다 떴다. 아무무도 탱 가죠? 아무무도 탱 가자. 강심캐 세 명? <laughs>
요들 만물상에 온 걸 환영해.
어지럽다.
꽃축제.
이게 지금 강심캐가 버프돼서 이제 삼백 스택 달성하면은 그 다음에 쌓는 스택도 세 배가 되죠. 스택이 그냥 효율 미쳤습니다 지금. 그러네. 일라오이가 영혼 뜯으면은 그냥 세 명이서 강심 복사를 그냥 터뎀도 없어 심지어. 미쳤다.
내 분노로부터 널 지켜줄 사람.
개꿀잼 각인데? 오래 즐길 수 있겠는데? 강심. 오케이. 이제 시작이야. 부지런하게 스택 쌓아보자고요. 진이라서 그냥 오강심 해도 됐겠다 솔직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할만했을 것 같은데 솔직히. 먹어? 저 안 죽어? 뭐 적응 정신병 불사르기? 돈복사까지? 일단은 다음 템 절망 가고. 탐켄치 마나 좀 부족한 편인가요? 연운 가야 되나? 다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한테 오시면 먹어드리는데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모자라요? 오케이. 어이, 난리 났다잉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나도 강심! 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심! 깡깡 소리가 아주 그냥. 에이피도 사일 말고는 다 올에이디라 좋은데? 이게 뜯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슨 언제 저기까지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나? 안 죽어? 헛! 도망가! 긴급 탈출!
빨리 삼백 스택이 돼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됐네? 구백육십육 스택. 이제 세 배씩 증가합니다. 한 번 깔 때마다 구십 증가, 체력. 돈 벌어, 돈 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은 체력에 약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깡. 란두인까지 가면 진도 뭐 아플까? 솔직히. 잡을 수 있나 싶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펜타킬 먹은 진? 벌써? 그냥 맞을만함. 깡. 열석? 아니, 죽었을 때 확 밀리면 안 돼. 깡. 깡. <laughs> 천팔백 스택?
적 더블
어? 이거 뭐 갈까요? 나 이거 좀 고민된다.
적을 처
바다용 갈까? 회복 보호막?
적을
딜로 회복도 괜찮을 것 같은데.
더블 킬.
바다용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혈포식 바다용? 마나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저거 가는 게 낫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진님 미안합니다. 십구 킬, 십구 킬이신데 다음에 란두인 가야 될 것 같아. 어쩔 수가 없다. 깡. <laughs> 깡.
제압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에서 이천백 스택 한 번 때리면 방심. 말도 안 되는 법. 다시 도망가니죠. 일라오이 죽으면 안 돼. 돈복사 지금. 돈복사 체력복사 지금 미쳤습니다 그냥. 일라오이의 은총.
처치했습니다.
천구백칠십 골드. <clears throat> 깡. 깡. 일로와 진. 일로와 이. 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깡. 깡. 너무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한 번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무슨, 무슨 일이야. 근데 왜 피가 안 깎여 근데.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쉴드랑이 좀 이상한데? 깡. <laughs> 어, 이거로도 돈 복사. 깡. 집 갈까 이제? 어, 깡. 강심 <laughs> 사천 스택. <laughs> 딜까지 챙기면 너무 잔인한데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단단하기만 해야지 딜까지 세면 어떡해. 너무 양심 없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깡,
아군이 당했습니다.
깡, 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벼, 깡, 깡, 깡. 진 어떻게 하냐? 베인으로 태어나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쌍하네. 깡, 깡. <laughs> 오, 어, 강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깡. 아니 근데 죽고 싶은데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지막 증강인데? 깡. 우어.
썰지
타워 막고 있는 거 맞지 나? 왜 차는 피가 더 많은 거 같지? 어? 프리즘이야? 집 가야 돼 이러면. 근데 찜솥 나왔다 저기. 무섭다 찜솥은. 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깡. 도도가 폭력적이야 너. 응. 깡. 깡.
제압되었습니다.
공력 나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극의 각성, 치속 정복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더블
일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적을 처치.
기본으로 더 버티기? 오케이. 버티는 게 더 재밌긴 해요 솔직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깡. 뭐야 뭐야 뭐야, 먹지마 먹지마요. 깡. 깡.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님 미안해. 진 미안해. 진 미안해. 진님 미안해. 어쩔 수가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때리다 말아. 아싸, 핵복사, 돈복사. 어이구, 광대대야. 깡. 돈복사 개꿀인데? 깡. 하지 마세요. 아니 근데 이거 좀 이상하다. <clears throat> 저 풀피인데 왜 쉴드가 이렇게 있어요? 회색, 회색 피부인가? 왜 있는 거야? 나 풀피인데 지금? 만 삼천? 왜 이럼? 아, 그냥 받은 피해 저장이에요? 개사기네. 나 피 반피 같은데 반피가 아니야 지금.
더블 킬.
히히.
적을 처치.
아, 나 만 스택 달성하고 싶은데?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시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터졌어. 지금 체력 없어 보이는데 이천임.
아군이
빵. 천이백. 그냥 균열 갈까? 주문력 삼백. 아, 잘못 눌렀다. 절망력? 삼만 일. <laughs> 불사르기 사천 골드. 바다용 삼만 사천 힐. 이거 놀라운 거는 뽀삐 평타만 안 때리면 치감 없어. 뽀삐만 안 때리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가비 구린점.
아군이 당했습니다.
<gasps> 야, 어쩌냐 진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찜수도 있는데? 내 뽀삐는?
학살 중입니다.
이게 맞나 게임이 근데? 당신 만 스택 쌓는 거 맞아 이거? 한 대만 때릴까? 사라졌다. 만 육천?
아니,
근데 이게 버프 패치도 아니고 그냥 버그 패치거든요? 이게 정상이래요. 진짜 아무 아무 이거 제이스랑 유나라는 한 번 안 들어오면 안 돼요? <laughs> 들어오지 마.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뭐야, 많이 깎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나 풀피야. 나 풀피가 반이 아니야 지금. 만 이천 스택?
전장의 지배자.
<laughs> 아니 씨.
제압되었습니다.
오천사백. 와, 일라오이 그새 만 삼천 스택 됐어? 아 이게 맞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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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됐다 진짜.
승리.
강심캐. 이게 내가 하면 재밌는데 이제 남이 하면 끔찍한 거지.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이건 진짜. 그러니까 영구 세배가 원래 의도했던 바라고 패치 내용이 있거든요. 원래 의도한 바가 이후 획득하는 모든 중첩 세 배래요. 맞아? <laughs> 재미, 재미는 있는데 맞아? 의도한 거 맞아? 진짜 맞아? 아닌 거 같은데. 너희들 이게 의도한 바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러면 탱커랑 전사는 많이 하겠다. 많이 하긴 하겠다.